네, 인체 세포 뭉치 4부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DNA는 주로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중요한 두 가지 기능입니다. 첫 번째가 단백질 합성이고, 단백질 합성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제 복제죠. 복제. 세분열이라고 쓸까요? 세포 분열, 세포 분열의 정보를 전달하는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보를 전달하는 거, 단백질을 합성하는 거 핵에서 한다는 얘기예요. 예, 얘가 핵에서 하는 주요 임무입니다. 핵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핵 안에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DNA가 있다고 그랬죠. DNA. 그렇죠? 그러면 이 DNA의 단백질 합성 정보와 세포 분열 정보가 있다는 얘기인데, 이 DNA가 움직일 수는 없고 대빵이 움직이진 않죠. 그렇죠? 그러므로 이 정보를 복사하는 놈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RNA입니다. RNA라는 놈이에요. 이놈이 핵공을 빠져나가요. 핵공으로 빠져나가서 누구한테 가냐면 소포체로 가요. 소포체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예, 이렇게 핵 주변에 존재해요. 그러면 소포체에서 RNA의 암호를 해독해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에 무슨 말씀을 드렸었냐면 인슐린의 베타세포가 아니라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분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만약 이 세포가 췌장 내에 존재하는 베타세포라면 여기서 단백질 RNA의 암호를 해독해서 단백질을 합성한다라고 하면 인슐린을 합성할 거예요. 그쵸? 그리고 분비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여기가 소포체라는 곳인데, 이게 소포체인데, 소포체라는 곳인데, 소포체도 두 가지로 이제 나눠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포체를 두 가지로 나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일단은 작은 입자가 존재하는 소포체가 있고 그게 존재하지 않는 소포체가 있어요. 이렇게 존재하는 소포체를 조면 소포체다 라고 얘기하고, 존재하지 않는 소포체를 활면 소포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면 소포체의 이 작은 입자를 뭐라고 하느냐, 리보솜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네. DNA의 단백질 합성 정보를 혹은 세포 분열 정보를 RNA에게 전달해 주면 얘가 소포체한테 가서 소포체가 그 RNA의 암호를 해독하면 리보솜이 단백질을 합성하거나 세포 분열에 관련된 물질을 만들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소포체는 단백질을 합성하는 곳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단백질을 합성했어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그게 인슐린이에요. 인슐린. 그럼 인슐린을 분비해야죠. 합성한다고 분비하는 게 아니죠. 그런 상황이 조성돼야 되는 거잖아요. 인슐린이 분비돼야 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혈당이 상승하는 상황입니다. 혈당의 상승이 베타세포를 자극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죠? 그러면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을 합성했다가 놔둔 거, 저장된 거는 이제 분비하는 건데, 여기는 합성 장소고 저장 장소는 따로 있습니다. 여기 골지체라는 데가 있어요. 골지체. 예.
여기 골지체에 여기에서 합성한 그 단백질을, 즉 인슐린을 이 소낭을 따라서, 소낭이라는 건 이 소포체의 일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포체 일부를 떼어내서 이쪽으로 이렇게 수송을 해줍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뭘 하냐면 저장을 해요. 저장을 하고 있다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극이 주어지면 이 저장하고 있던 걸 분비하는 거죠. 그러므로 얘가 뭐라고요? 골지체라고 하는 건데, 골지체는 저장하고 저장이죠. 저정이 아니라. 예, 가끔 이렇더라고. 저장하고 분비하는 기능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세포, 여기 세포질이죠. 그렇죠? 세포질이죠. 세포질의 고유한 어떤 기능을 하는 각각의 어떤 기관들이 있죠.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얘네들을 세포내 소기관이라고 합니다. 예. 소기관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통적으로 한 5가지 정도로 제가 좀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그걸 이제 5부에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